오늘 디카프 와인 좀 먹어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저는 에이치제이입니다. 아, 오늘 어, 첫 번째 브이로그를 할 건데 어떻게 제가 어, 연습을 하는지 보여드리고 싶어요. 자, 그럼 갑시다. 지금은 어, 방을 예약하러 가고 있어요. 일 층에. 아, 여기, 여기는 제가 사는 집이고 콘도 안에 그 boardroom이라는 게 있는데 그 boardroom에서 플루트 연습을 밤에만 한답니다. 자.
Going down. Ground floor.
아, 오늘 좀 게으름을 피웠더니 누구가 이미, 예, 방을 쓰고 있네요. 아, 근데, 어, 좀 이따 한 일곱 시쯤 끝날 수도 있으니까, 있다고 하니까 일곱 시쯤 와서 다시, 음, 부킹을 시도해 보려고 합니다. 아, 사실 오늘 제가 인터뷰가 있었단 말이에요. 아, 그래서 인터뷰 끝, 오전에 인터뷰 끝나고 조금 게으름을 피웠던 게 화근이네. 아, 밥 먹고 집에 왔는데, 아, boardroom을 못 빌려가지고 아직도 사용 중이라고 어떤 사람이, 아, 집에서 좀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아직도 좀 연습하다가 한 여덟, 아홉 시쯤에, 어, 전화 주기로 했으니까 만약에 할 수 있으면 내려가서 하려고요. 자, 그러면은 제 플루트를 소개해 볼게요. 제요. 자, 타단. 음, 너무 예쁘죠? <laughs> 어, 이 악기는 제가, 음, 어느 정도 됐지? 고등학교 이 학년 말인가? 샀던 것 같은데. 어, 그리고 이 헤드 조인트는 대학 졸업하고 돈 모아서 샀어요. 이건 라팡. 진짜 잘 샀어. 소리 너무 좋아. <laughs> 그리고 파웰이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악기입니다. <laughs> 조립을 해야겠어요. 뭔가 마음에 안 들어요. 뭐가 안 되지? 너무 밥을 많이 먹어서? 밥을 많이 먹었으면 더 잘해야 되는데. 어, 제가 쓰는 어플리케이션을 하나 소개를 해볼게요. 아, 저는 음, 대부분 악보를 아이패드 통해서 하는, 아, 아이패드를 통해서 보는데, 어, 제 아이패드는 아이패드 프로 십이 인치이고, 음, 제가 소개해드릴 어, 어플리케이션 이름은 ForScore 이건데요. 아마 제가 이렇게 띄워드려야겠다. 띄워드릴게요. 어, 이건데 가격이 좀 있어요. 음, 얼마더라? 이거 한 삼만 원 돈 했던 것 같은데 이거 여튼 이거 너무 좋아요. 자, 조금 마르셀 모이즈 방금 <laughs> 스케일한 거 뭐냐면 이렇게 있으면은 터치하면 여길 터치하면은 다음 줄로 넘어가고 여기 터치하면 이전으로 넘어가고 어, 이렇게 쓸 수도 있고 안 보이네. 쓸 수도 있고 어, 음, 여기 하면은 그 처음에 악보를 등록할 때 다 적는단 말이에요. 타이틀, composer, 어, 그래가지고 알아서 이게 딱 정리를 해줘서 너무 좋고, 아, 음, 몇 개 없는데 뭐 늘 하는 거는 Moiser Daily Exercises, 이거 매일 하는 건 이거 모이즈 <laughs> 정말 애증의 스케일. 아, 아 맞아. 이거 이렇게 형광펜도 할 수 있어요. 내가 이렇게 조금 그 굵기도 굉장히 다양한 크기로 할 수 있고 뭐 색깔도 다양하게 바꿀 수 있고 어, 이 그 뭐라 해야지, 투명도도 잘 할 수, 조절할 수 있고, 아, 아, 여러 가지로. 예. 일단 투명, 아니 이거 소개시켜주고 싶었어요.
한번 사용해 보세요. 저는 이 어플리케이션 쓰고 너무너무 만족. 좀 가격이 있었던 것 같지만 그래도 뭐 한 번 구입하고 평생 쓸 수 있었던 가격이었던 것 같고, 어, 악보도 너무 쉽게 넣을 수 있어요. 어, 뭐, 네, 여기까지. <laughs> 지금 이제 여기서 제가 하고자 하는 게 뭐냐면 미, 솔 샵, 솔, 미 할 때 좀 더 부드럽게, 더 깨끗하게 매번 반복할 때마다 어, 하고 싶은데 이게, 이게 악기 탓인지, 아니 뭐 능력 부족이긴 하겠지만 뭔가 뭐가 자꾸 걸리는 소리가 나서 컨디션이 좋으면 잘 되고 좀 컨디션 안 좋으면 바로 뭔가 걸리는 소리가 납니다. 그래서 연습합니다. 항상. 아, 여기도 만만치 않아. 지금 템포가 백십육. 좀 더 빠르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잘 안 되네.
힘들어 힘들어. 에튀드는 정말 힘드네요. 그치만 해야지 뭐. 이제 그 다음 할 것은 에뛰드 좀 더 봐야 될 것 같기도 하고 계속 에뛰드 좀 보고 이제 엑섭, excerpt 할 겁니다. 엑섭도 아유 만만치 않아요. 아 힘들어 죽겠네. 아, 오늘 연습은 여기까지. 오늘은 약 두 시간 한 것 같아요. 어, 음, 오늘 방을 그 보드룸을 빌렸으면은 열 시, 뭐 열한 시까지도 할 수 있는데 게으름 비운이라고 늦게 <laughs> 예약하러 갔다가 네, 집에서 연습하게 되었네. <laughs> 오늘 여기까지 하고 내일 연습 때 볼게요. 바이!